여러분 안녕하세요. 핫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러니까 바람을 피운 남편과 그지 같은 상간녀한테 십 년 동안 해고통을 주고 있다는 그런 쓴이 한번 데리고 왔어요. 어, 봅시다. 제목, 그지 같은 남편놈이 외도를 했고 상간녀는 새끼를 깠어요. 그러나 나는 이혼 안 하고 십 년 동안 어, 고통을 주고 있는데 두 연놈 모두 피눈물 쏟고 있습니다. 아직 멀었어. 원제, 남편은 돈 버는 기계입니다. 제목 그대로 남편은 아주 오래전 외도를 했고 저는 누구 좋으라고 이혼을 하냐? 라는 생각으로 이 그지 같은 놈 절대 놔주지 않았죠. 그리고 그 세월이 벌써 십 년 가까이 됐는데 솔직히 처음엔 많이 힘들었습니다. 아무리 그런 결심을 했다곤 해도 여자로서 비참한 건 다를 거 하나 없이 똑같았으니까요. 허나 그 잠깐의 고통, 그러니까 한 일 년, 이 년이 지난 후에 마음을 비우고 다시 보니까 이거 진짜 별거 아니더라고요. 이 쓰레기들에게 고통 주는 게 이게요, 너무 재밌습니다. 그래서 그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이렇게 들어왔어요. 참고로 저는 남편과 같은 회사 동기였습니다. 입사 후 약 반년 정도가 흘렀을 때 저한테 비밀 연애를 하자라는 제의를 해왔었고, 솔직히 저도 이 인간에게 마음이 있었던 터라 바로 수락을 했으며 남 몰래 그렇게 이 년 동안 사귀었는데요. 나중에 알고 보니까 뭐 알만한 사람은 다 알고 있네. 아니 지가 다 씨부려놨던 건데, 아니 이 그지 같은 놈, 그럴 거면 애초에 비밀 연애는 왜 하자고 했던 거야? 여하튼 그렇게 이 년 좀 넘게 사귀다가 결혼 날짜를 잡았고요. 양가도움 각각 팔천에 정확히 반반 결혼을 했는데 결혼하기 직전 시어머니와 시아버지가 저를 몰래 불러다가 예쁜 정장이랑 명품 가방, 구두를 하나씩 사주셨습니다. 아이고 너무 이쁘고 참한 아이가 왔다. 정말 고맙다. 이러시면서요. 참고로 이거 절대 빈말 아니고 만약 이 두 분이 안 계셨다면 저는 그날 어쩌면 진짜 바로 이혼을 했을지도 몰라요. 제가 이 악물고 버틸 수 있게 해주신 정말 고마운 분들입니다. 여하튼 남편놈은 총 두 번의 바람을 피웠는데요. 첫 번째 바람은 바로 신혼초. 사실 이 년 연애를 떠나서 혼전 임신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결혼을 했던 것도 분명히 있는데 이 새끼가 겨우 결혼 육 개월 만에 바람을 피운 겁니다. 사랑한다! 우리 결혼하자! 그 수많은 감언이설과 달콤한 말들, 거기에 이미 제 뱃속에 있는 아이까지. 그래서 마음에 안 드는 거 다 잊고 결혼했는데 아이가 나오기 직전 제 심장에 비수를 꽂은 거지요, 이 자식이. 그러나 그걸 들키자마자 아무 변명 없이 그냥 싹싹 빌었고, 또 뱃속에 있는 내 소중한 아이, 그리고 저희 친부모님보다 훨씬 더 따뜻하셨던 저희 시부모님 때문에 용서를 했어요. 물론 그 과정이 쉽진 않았지만 결국 그렇게 했습니다.
이후 저는 딸아이를 낳았고 시간이 흘러 육아휴직이 끝나고 자연스레 회사로 복귀를 했는데 아이 엄마라는 그런 시선은 되게 차가웠지만 그래도 괜찮았어요. 내 딸내미를 위해서 또 우리 가정을 위해서 정말 열심히 일을 했죠. 그러나 그 차가운 눈초리가 거의 사라져 갈 때쯤, 그러니까 저희 딸이 두 돌이 되기 직전에 이 인간이 수시로 룸사롱에 왔다 갔다 한다는 걸 알게 됐는데요. 그래도 참았습니다. 아무리 그지 같아도 이혼 딱지만큼은 절대 안 된다는 그런 뭐랄까 어떤 자존심 때문에 참았죠. 그리고 이후 배란기 체크하면서 남편이 관계를 요청하면 원하는 대로 다 들어줬고, 그러면서 또 한편으로는 남편 폰 안에 있던 증거들을 치밀하게 수집을 했으며, 거기다가 회사 후배와 차장님의 증언도 확보를 했죠. 그렇게 아주 시간이 많이 흐르고 난 뒤에 결국엔 숨겨진 판도라의 상자를 열 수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저희 딸아이가 일곱 살이 되던 해에 저희 친정부모님이 차례대로 두 분 다 돌아가시고 외동인 저는 당신들의 그 집과 차를 물려받았는데요. 이 미친 인간이 차 판 돈이랑 저희 친정집을 지란 공동명의로 달라며 지랄 발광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미쳤나 싶어가지고 그냥 씹었죠. 그러자 이 인간이 발끈, 결국 그럴 줄 알았다 어쩌니 이런 소리를 삑삑 해대다가, 야! 나 너 같은 여자랑 어? 정 없어가지고 절대 못 살아. 그러니까 애 데리고 나가라. 나 어차피 다른 여자 있다. 이딴 소리를 해요. 그리고 저는 이런 남편 앞에서 표정 하나 안 바뀌고, 아니 정확히는 웃으면서 말을 했습니다. 근데 있잖아 여보, 나 임신했어. 살면서 처음 봤어요. 사람이 멍하니 서서 손 벌벌 떠는 거 말이죠. 정말 어찌할 바를 모르더군요. 그래서 이건 조금 위험하다 싶어가지고 아이와 함께 바로 시댁으로 피신을 했고 지금까지도 잘 살고 있습니다. 며느리가 남편도 없이 시부모님 집에 들어가 산다니 어찌 보면 참 우스운 모양새지만 그래도 이 두 분은 세상 그 누구보다 저를 이해, 아니 제 편이, 제 편이세요. 완벽한 제 편입니다. 그리고 남편의 내연녀, 그 그지 같은 년이 계속 여길 찾아와가지고 이혼을 요구 개지랄 염병을 떨어대했지만 그 모든 걸 원천 차단 및 완전 문전박대를 해주셨고, 이후 저희 둘째가 아들로 태어나면서 그와 동시에 그 내연녀도 임신을 했다는 소식이 들려오자 바로 이 순간 남편은 당신들의 버린 자식이 됐습니다. 벌써 십 년 가까이 아주 처절하고 철저하게요. 그 증거로 당신들의 모든 재산 그 상속권을 오롯이 저희 아이들에게만 공증을 받아주셨고, 아 물론 나중에 이 인간이 뭐 유류분이니 뭐니 난동을 부리게 되면 어느 정도 가져갈 수야 있겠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돈이 아니고 당신들의 마음이죠. 마음. 그 마음. 하루 이틀도 아니고 이 긴 세월 동안 자기를 낳고 길러준 부모님에게 쓰레기 취급받는 거 모르긴 해도 엄청난 고통일 겁니다. 뻔해요.
여하튼 그렇습니다. 지금 현재 저희 큰아이가 열일곱 살, 작은아이가 아홉 살인데요. 남편은 그냥 돈만 벌어다 주는 기계가 된 지 이미 오래이며 하루하루 그냥 영혼이 없는 뭐랄까 좀비처럼 연명하고 있어요. 그래도 주말엔 얼굴을 보면서 지내는데 지 월급의 절반은 저에게 또 나머지 절반은 그 상간녀에게 주고 있죠. 아, 참고로 저희가 살던 집은 이미 팔았고요. 반절은 이 인간한테 줬습니다. 왜? 그건 지 돈 맞으니까. 근데 그거요, 결국 저한테 다시 다 뺏겼어요. 왜냐? 저는 때가 되면 늘 잊지 않고 상간녀 소송을 했으며 그럴 때마다 저한테 큰 돈을 뱉어내야 했었는데요. 그 돈이 다 어디서 났겠습니까? 다 남편놈 돈이지 뭐. 여하튼 저는 그래요. 지금 새 집과 저희 시댁을 왔다 갔다 하면서 살고 있는 중이며 이 인간은 그년 집에서 살다가 주말에 한 번씩 애들 보러 옵니다. 네, 그래요. 죽을 때까지, 아니 영원히 이혼 안 해줄 겁니다. 제 얼굴 볼 때마다 제발 이혼해 달라며 빌고 있지만 또 가끔 그년도 같이 찾아와가지고 울면서 발악해요. 얘는 비는 게 아니고 발악을 하더라고. 음, 어림없죠. 그년이 낳은 그 아이 평생 애비 없는 완전 개 그지 같은 팔자로 만들어줄 것이며 그년이 피눈물 쏟는 그 표정 너무 보기 좋으니까 이혼 안 해줄 거야. 지도 임신을 하고 아이를 낳았으니 나랑 똑같다라고 대단한 착각을 했었던 모양인데요. 그래봤자 너는 그 새끼 첩이야 첩. 세컨. 이 더러운 년아. 여하튼 이런 이유로 제가 이혼을 해주게 되면 결국엔 제가 아니라 인연과 남편에게만 좋은 일이 되는 거니까 그걸 그 누구보다 잘 아는 저이기 때문에 절대로 안 해줄 것이며 진짜 제 아이들과 시부모님이 있어서 정말 다행입니다. 이 지독하고 그지 같은 인생에서 그들은 빛이에요. 제 상처와 영혼까지 다 보듬어주는 구원의 빛이죠. 그래서 저는 지금 불행하면서도 동시에 행복합니다. 그리고 남편과 그녀는 지금처럼 평생 영원토록 시궁창에서 고통받으며 불행했으면 좋겠어요. 내가 그렇게 만들어줄 거야. 음. 댓글 일 번. 쓴이가 비록 글을 담백하고 덤덤하게 썼지만 왠지 너무 슬퍼요. 근데 정말 다행이야. 시부모님이라도 저렇게 좋은 분들이셔서 말이죠. 이 번. 야, 당신들이 보기에도 지 아들이 얼마나 미친 그지 같았으면 찐 핏줄인데 그런 아들을 버리고 며느리를 택하셨을까? 아이고. 삼 번. 배우자가 바람을 피워도 이혼 안 한다는 거. 나이를 어느 정도 먹은 지금이야 저도 이해를 하지만 되게 어렸을 때는 아니 왜 저럴까? 마음 떠나간 남편 붙잡아봤자 결국엔 본인도 힘든데 왜 그 끈을 안 놓고 저렇게 힘들게 사는 걸까? 이런 마음이 있었죠. 하지만 지금은 아닙니다. 이렇게 쓰니 같은 사람 저는 이해돼요. 내가 이혼을 해주면 그때부턴 상간녀와 전남편 새끼는 그야말로 엄청난 세기의 사랑이 되는 거니까요.
예전에 저희 엄마 친구분이 딱 이런 그지 같은 꼴을 당했었고 이후 남편놈이랑 상간녀가 이혼해달라며 엄청나게 괴롭혔대요. 그래서 결국에는 내 인생을 찾자 이러면서 다 버리고 이혼을 해버렸는데 이게요, 막상 그렇게 하고 보니까 마음이 편해지는 게 아니라 행복하게 잘 사는 두 연놈들을 생각하니까 오히려 이혼하기 전보다 더 부글부글 끓어오르고 괴로웠다고 하셨어요. 그러니까 이혼을 해줘도 지옥이고 안 해줘도 지옥이면 그냥 안 해주고 상간녀 남편 모두 지옥에 풍덩 빠뜨려야죠. 물론 이 쓴이처럼 곁에 도와주는 그 조력자가 있으면 완전 핵꿀이고 너무 좋아. 사 번. 그래도 시부모님이 제대로 된 사람들이라 다행이네요. 아니 근데 저런 분들한테서 어떻게 저딴 새끼가 나온 걸까? 헐, 이것도 미스테리네. 오 번. 와, 이건 미친, 우리 완전 우리 집이랑 이야기가 똑같네. 그래 뭐 남들은 그리 매여 살지 말고 정리하고 지금이라도 자유, 자유로워지라는 말들을 하지만 뭐가 옳고 그르든 그런 거 다 필요 없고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하며 사는 게 최고예요. 이런 그지 같은 쓰레기들을 파멸로 몰고 갈 수만 있다면 내 발이 시궁창에 젖는 정도야 감수를 해야 하는 거죠. 다 죽여버리는 거야. 응. 육 번. 이혼해주고 그 연놈들 잊고 새 출발하는 거 이게 말이야 간단하지 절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아니 그냥 저 연놈들만 좋은 일 시키는 거죠. 그래도 시부모님이 자기 아들 편 안 들고 불쌍한 며느리 챙기시니까 정말 다행입니다. 눈물 나요. 하긴 쓴이도 그게 얼마나 감사하고 또 고마웠으면 구원의 빛이라는 표현을 썼을까. 은인이겠죠, 은인. 생명의 은인. 칠 번. 아니 다른 건 다 그렇다 쳐도 딱 하나 이해가 안 되는 게 있네. 맨날 바람 피우고 룸사롱 가는 남자랑 같이 자고 싶었어요? 일부러 피하고 또 피임도 할 수 있었는데 그럼에도 둘째를 만들었다고? 나는 이게 이해가 안 되는데? 그렇게 불행하게 태어난 둘째는 도대체 무슨 죄야? 어? 팔 번. 근데요 쓰니 둘째는 왜 만든 거예요? 배란일 체크한다고 해서 나는 뭐 피임이라도 하는 줄 알았는데 그 반대였네? 혹시 둘째를 만드는 게 복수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왜? 구 번. 일단 시부모님이 좋은 분들이라 다행이긴 하지만 저렇게 버티고 있는 마음이 어떨지 상상도 안 돼요. 나쁜 것들, 이 그지 같은 것들, 인과응보, 부디 현세에 천벌받기를 바래요. 그래 뭐 이혼 안 하고 버티면서 어, 나락으로 빠뜨리는 거, 어, 이거는 저도 굉장히 어, 좀 힘들겠지만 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둘째를 일부러 만들었다, 이 부분은 저도 조금 이해가 안 되긴 안 되네요. 음, 왜 그랬을까? 음, 아무튼 어, 쓰니 힘내시고 그냥 확 긁어버리세요. 끝까지, 지옥 끝까지. 음, 감사합니다.